하는 소녀들과 함께 호흡을 나눠볼 생각이에요.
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어, 어, 구호를 한번 예.
근데 저희 구호를 한번 바꿔볼까요?
바꿔볼까요? 구리로?
네, 구리로 한번 바꿔서.
구리로? 예. 괜찮겠어요? 우리 구호요? 구리의 아들요.
좋아요.
<laughs> 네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중간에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놀리지 말아요.
셋, 넷, 구리!
구리! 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구리. 예.
네, 그 원래대로 할까요?
어떻게, 어, 어떻게 할,
예.
아니, 약간 손발이 오글거리셔도 해보면 괜찮아요.
아!
네.
원래는 저희가 오빠를
오빠를 했지.
어.
외치는데, 오빠 좋아요.
예.
아, 오빠로 할까요? 오빠로 할게요.
오빠로?
네.
그래요, 오빠로, 오빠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셋, 넷.
오빠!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셋, 넷.
오케이.
좋아요.
왜요? 왜
좋아요.
아니, 어디선가 아빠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웃어요? 아빠! 아, 좋아요. 아빠도 좋아요.
네.
아빠, 오빠 뭐 다 좋습니다.
네.
예.
아, 참 말씀드리기 좀, 아, 좀 부끄럽긴 하지만 우리 저희 가족분들이 앉아
예. 어.
네, 그죠.
계시는데 저희 딸내미가 아빠! 이렇게 큰 소리로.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 우리 나유리 목소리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우리 김나유리는
예.
어, 네.
아빠라고 큰 소리 해주실 거죠?
어허, 씩씩해요. 예? 씩씩해요. 나유리. 예.
아, 좋아요. 자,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힘내서 끝까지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울랄라 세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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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마지막 곡이니만큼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들고 함성!
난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해 주었네. 오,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이 바람길까 파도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버릴까 생각하다가
자, 여러분 준비되죠? 자, 오빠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셋, 넷.
수줍었어 말도 못하고
한 번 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뭐라고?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박수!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을 바람 빛깔 파도 같아.
잘생기게 잘생기게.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다시 one more time 준비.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었어
한 번 더! 셋, 넷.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자, 뭐라고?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헤이.
수줍었어 말도 못하고
좋아요. 한 번 더. 더 크게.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었어 말.
자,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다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다 같이 어리다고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Let's go!
좋아요. 한 번 더! 어리다고 아우 예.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었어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yeah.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었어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걸. 스쳐가는 얘기뿐인걸.